너무 많이 나다, 설탕을. <laughs> 게임 실패. 더 길게 해야 되겠네, 더 길게.
화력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? 달달한 냄새 나는데. 오, 끓는다, 끓는다. 오, 타겠다.
다시 한번. 자, 다시 한번.
오, 탄다, 탄다, 탄다.
잠시만요.
화력이 <laughs> 너무 좋다. 어이구, 탄다.
오메!
<laughs> 오, 불 붙었어.
못했어.
<laughs> 불이 붙었네. 오, 뭐야.
야, 불 붙었어. 빨리 꺼야 돼. 꺼, 꺼, 꺼. 야, 그렇게 끄면 어떡해. 그렇게 끄면 어떡해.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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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이래서 엄마들이 하지 말라는 거야.
그렇지.
<laughs>